자, 실무수행 평가 어, 문제 삼 번입니다. 결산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자, 문제 한번 어, 보겠습니다. 자, 대여금 현황은 수동결산이고요. 그 다음에 재고 실사 내역은 수동결산도 있는 반면에 어, 자동결산도 같이 있습니다. 자, 한번 어, 같이 한번 어, 보겠습니다. 자, 대여금 현황인데, 자, 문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영업 자금을 대여하고 이자는 육 개월마다 받기로 했답니다. 그래서 이자 수령 기간은 언제냐면은 육 개월이니까 이십사 년도 삼월 삼십일일에 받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어, 이 문제는 대여 기간이 시월 일일에 대여를 했고요. 그래서 십이월 삼십일일자 기준을 봤을 때 이자를 받았냐 못 받았냐 했을 때 이자 수령을 못 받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계정 과목은 미수수익을 이용을 해서 어, 처리를 하겠습니다. 자, 산식은 이렇게 돼요. 삼천만 원에 일 년치 이자율은 오 퍼센트예요. 그럼 백오십만 원이 나오겠죠. 그러면 한 달에 십이만 원씩 나올 거거든요. 거기에 열두 달치만큼 나눠주면 돼요. 그럼 한 달에 이제 해당하는 금액이 나와요. 거기에 이제 미수령한 일수, 그러니까 시월부터 십이월 달까지 삼 개월이죠. 그 삼 개월치만큼 계산해 주면 돼요. 그래서 이게 얼마 나오냐면은, 어, 이게 금액이 삼십칠만 오천 원만큼 어, 나오게 됩니다. 삼십칠만 오천 원만큼 어, 한번 어, 회계 처리를 한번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 전표 입력에 자, 클릭합니다. 날짜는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그럼 차변에 미수수익으로 처리하시면 돼요. 자, 코드는 에프 이 번 누르고 삼오산업으로 해줍니다. 자, 조교는 삼 다시 일로 할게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삼십칠만 오천 원. 그럼 대변에는 이자 수익으로 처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십칠만 오천 원만큼 어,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번 재고 실사 내역입니다. 재고 실사 내역을 보면은 하나 눈에 띄는 게 하나 있을 거예요. 뭐냐면은 순실현 가능 가치와 현행 대, 대체 원가인데, 이게 현재 지금 이 문제가 재고자산 평가에 대한 문제예요. 그럼 평가에 대한 문제는 순실현 가능 가치하고 현행 대체 원가가 있는데, 여기에서 순실현 가능 가치하고 현행 대체 원가 금액이 둘 중에 하나 큰 금액으로 잡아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원재료는 현행 대체 원가가 더 크니까 장부 금액은 삼천오백만 원이고 그 다음에 시가 금액은 삼천육백만 원이기 때문에 장부상 금액이 미달해야지만 평가 손실이 나오는데, 이거는 평가 손실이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회계 처리할 거는 따로 없고요.
자, 그래서 원재료는 어 그냥 예, 평가 손실 자체였고요. 제품은 순실현 가능 가치, 즉 시가 금액과 그 다음 원가 금액이, 지금 원가 금액이 더 커요. 그래서 차익이 이백만 원만큼 이거는 평가해야 되는 회계 처리를 한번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수동결산부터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차변에 어, 회계 어떻게 할 거냐면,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재고자산 평가 손실 치면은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제품이라고 치겠습니다. 제품이라고 치고 이제 거기에 제품 평가 손실이라는 계정 과목이 있어요. 그러니까 재고자산 평가 손실 대신 제품 평가 손실 계정 과목 쓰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얼마냐면은 어, 이백만 원만큼 처리합니다. 그러면 대변에는 제품이라고 치고요. 제품 평가 충당금 계정 과목이 있죠. 이 계정 과목을 해서 어, 이렇게 회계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어, 메인 메, 아니다. 다시 할게요. 결산자료 입력을 통해서 기말재고액을 한번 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제품 평가 손실 충당금으로 이미 넣어놨기 때문에 순실현 가능 가치로 해서 반영해 줄 필요 없고요. 이거는 사천팔백만 원은 나중에 재무제표에 있을 때 사천팔백만 원으로 반영이 될 겁니다. 마이너스 이백만 원 처리가 돼요. 매출원가 포함이 돼요, 일단은. 그래서 기말재고 계산 빠질 거고요. 그래서 전체 메뉴에 클릭해서 결산자료 입력을 자, 클릭합니다. 날짜는 일에서 십이월로 해주고요. 자, 그러면은 어, 기말 원재료 재고액 삼천오백만 원 넣어주고요. 자, 그리고 기말 제품 재고액은 사천팔백 넣으면 안 돼요. 평가 손실은 재무제표에 따로 반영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냥 오천만 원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고 전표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반 전표 입력에 전표 추가해 주면 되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를 자, 클릭합니다. 자, 불러오시겠습니까? 라고 하면은 아니요 누르면 되고요. 자, 이천이십사 년도 삼월 십오일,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십오일로 해주면 되고요. 거기에 전표 추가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반 전표 입력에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잘 내려왔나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재무상태표 클릭을 해서 십이월 달 금액이 어, 차익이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 예, 마지막으로 어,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